여러분은 이재명을 대통령이라 부르지 않습니다. <laughs> 여러분은 이재명을 대통령이라 부르지 않습니다. <laughs> 12개의 협의, 5개의 재판, 6개 취지의 파기환송, 재판만 속게 된다면 당선무효 아닙니까? 지키기 위해 극단 주의는 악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대한민국 지키기 위해 기꺼이 극단을 택합시다. 싸울 준비 되셨습니까? 이길 준비 되셨습니까? 구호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내려와라. 세번 복창해 주겠습니다. 이재명 당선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